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이백십육 면에 있습니다. 제가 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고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에게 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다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우리는 어, 바울 일행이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방문했던 유럽의 첫 도시죠. 빌립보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우리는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이 빌립보에서 만났던 귀신 들린 이 소녀, 이 소녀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해서 고쳐주게 되죠. 자, 그러자 그 여종의 주인이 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하게 됩니다. 상관들에 의해서 잡혀간 바울과 실라는 옷이 찢겨지고 매질을 당하고 또 두 발과 손에 옥고가 치어져서 그 감옥 깊은 곳에 던져지게 되죠. 영적 육신적으로 깊은 고통 가운데 있었던 바울, 어, 자정이 되었을 때, 깊은 밤이 되었을 때 이들은 그 순간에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배를 올려드린 거죠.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그리고 옥토가 흔들리고 문이 열리고 그들의 손에 채워져 있던 착고가 다 풀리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자, 잠을 자던 간수가 일어나서 이 상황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칼을 빼어서 자결을 하게 하려고 하죠. 왜냐하면 죄수들이 다 도망을 간 것으로 착각을 한 것입니다. 자, 그때 바울이 소리칩니다. 우리가 모두 여기에 있으니까 내 몸에 손을 대지 말라라는 겁니다. 자, 감옥의 모든 문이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뜨지 않고 그 자리에 있었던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간수가 무서워서 떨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무서워 떨고 그들 앞에서 엎드렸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음, 존경과 경외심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조금 더 오늘 깊이 묵상을 해보고자 합니다. 왜 간수가 바울과 실라 앞에서 무서워 떨었을까요? 그리고 왜 존경의 표현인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렸을까요? 바울과 실라의 모습은 그동안에 이 간수가 보았던 다른 사람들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간수가 이 바울과 실라가 왜 감옥에 들어왔는지, 그리고 그 감옥으로 들어와서 그가 당했던 고초가 무엇인지, 그리고 옥토가 열리고 또 모든 손발에 채여있던 옥새가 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앉아있는 이 모든 광경을 다 보지 않았습니까? 귀신 들린 한 소녀의 자유를 위해서 자발적으로 감금되는 모습을 보았어요. 매질을 당하여서 육체적으로 깊은 고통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영혼은 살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 모습을 본 겁니다. 옥토가 열리고 모든 옥문이 열리고 옥새가 열려, 어, 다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이 모습은 간수가 이전에는 세상 사람들로부터 보지 못했던 사-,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과 실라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지상에 발을 내딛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바로 천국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복음의 원리가 작동하는 천국의 가치를 가지고 바울과 실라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 모습을 지켜본 간수가 바로 두려워 떨었던 겁니다. 그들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경외심을, 존경을 표했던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원리가 작동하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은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것처럼 금은 보화가 가득 찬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하는 화려한 궁궐 정도가 아닙니다. 그러한 표현을 쓴 것은 그만큼 우리가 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고 가치가 있는 곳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완전하게 다스리고 통치하는 곳이에요. 그 천국은 하늘의 가치, 복음의 가치가 작동하는 곳입니다. 이 땅에서의 세속의 원리가 일하는 곳이 아니라 하늘의 가치가 또 복음의 원리가 작동하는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보여주는 몇 가지 비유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 장인데요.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면 우리가 예전에도 한번 나누었는데 어, 주인이, 포도원 주인이 아침 일찍이 장터로 나갑니다. 그리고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고 품꾼을 데리고 오죠. 그 품꾼은 이제 포도원으로 들어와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시간이 흐릅니다. 아홉 시가 됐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도 동일하게 주인이 장터로 나가서 품꾼을 데리고 와요. 그리고 열두 시에 정오에 또한 장터로 나가서 품꾼을 데리고 옵니다. 오후 세 시에도 동일하게 품꾼을 데리고 와요. 자, 그런데 참 이해가 되지 않는 이 비유 안에 모습이 나옵니다. 주인이 새벽에 아침 일찍에 들어왔던 품꾼과 오후 세 시 들어왔던 품꾼 모두에게 한 데나리온을, 약속한 데나리온을 제공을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경제적인 이 시스템의 이 문화 속에서 이 모습은 도저히 이치에 맞지가 않습니다. 새벽 아침 일찍에 들어왔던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면 오후 세 시 마지막에 들어왔던 사람은 그 받은 한 데나리온의 절반의 절반만 받으면 돼요. 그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속의 가치의 결과가 아닙니까? 자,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천국을 드러내고 계세요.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내가 더 많이 헌신하고 내가 더 많이 주, 어, 수고했다고 해서 나의 것을 주장하지 않는 곳, 나를 드러내지 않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여러분, 이 세상은 많은 물질을 소유해야 합니다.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가야 돼요. 왜냐하면 더 많은 것을 향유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람들은 더 열심히 일하고 다른 사람들과 경쟁해서 이기려, 이겨내려고 하죠.
여러분, 그러나 천국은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두가 함께 서로 사랑으로 보듬어내고 하나의 공동체를 이뤄내는 곳. 내가 더 많은 것을 일했다고 해서 더 많은 것을 향유하는 것이 아니라 내 것을 남들에게 흘려보낼 수 있는, 그것이 전혀 어색하지 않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천국에 대한 또 다른 비유가 이사야 십일 장에도 나옵니다. 어, 참 제가 좋아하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복음의 원리가 천국 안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너무나도 잘 나타내는 말씀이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천국에서의 모습이 어떤지를 보여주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비유입니다. 여러분, 천국에서는 독사굴에 어린 아이가 손을 넣어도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사자들이 풀을 뜯고 송아지와 함께 뒹굴어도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죄로 왜곡된 세상에 살아가고 있어요. 첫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우리 인간은 죄인이 되었고 이 세상은 죄로 왜곡되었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지금 왜곡되어진 세속의 가치가 작동을 하고 있는 그러한 나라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기준, 어, 이 세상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기준이 무엇입니까? 약육강식이에요. 힘이 센 사람이 약한 사람을 억누르는, 여러분, 그것이 작동하는 시, 어, 어, 나라가 이 세상, 이 세상이죠. 이 세속의 문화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약육강식의 원리가 깨어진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힘센 사자가 힘이 없는 양과 송아지와 함께 있어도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독사굴에 어린아이가 손을 넣어도 그 독사가 물질 않는 거죠. 하나님의 복음의 원리가 작동하는 곳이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누구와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늘 경쟁해야 합니다. 상대방을 이기고 밟아 올라가야 돼요. 내가 더 열심히 노력해서 많은 것들을 가질 때 향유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는, 이 복음의 원리가 작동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이 천국에 대한 이 모습을 그 이렇게 그려낸 어떤 일러스트를 하나, 하나를 본 적이 있는데요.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와닿습니다. 어, 그 천국을 거기에서는 어떻게 묘사를 했냐면, 천국은 똑같은 화려한 집과 똑같은 화려한 옷, 음식이 풍성한, 그리고 지옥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좋은 화려한 집과 또 음식이 풍성한 곳. 자, 그런데 거기에는 또 한 가지 특징이 있었습니다. 음식을 먹을 때 꼭 어, 삼척이나 되는 긴 젓가락을 사용해서 음식을 먹어야만 했어요. 이 모든 조건이 똑같은 곳이 천국과 지옥입니다. 자, 그런데 이 천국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긴 젓가락으로 자신 스스로 음식을 집어서 먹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음식을 집어다가 상대방에게 먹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사랑으로 웃음꽃이 피어나는 그 풍성한 음식을 서로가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기뻐하는 그곳이 바로 천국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옥은 똑같은 풍성한 음식이 있습니다. 똑같은 삼척의 젓가락이 있어요. 그런데 그 젓가락으로 자신이 먼저 그것을 먹으려고 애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젓가락으로 남들이 그 풍성한 음식을 먹지 못하도록 서로를 찌르고 서로를 죽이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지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참 잘 드러내는 그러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다른 곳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왜곡되어진 이러한 세속의 가치가 허물어지고 복음의 원리가 작동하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바울과 실라 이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는 복음의 삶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상 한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이들은 하늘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의 자유를 위해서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는 인생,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인생, 옥토의 문이 열리고 감옥의 문이 열리고 옥새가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복음의 증거를 위해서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 인생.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바로 하늘의 가치를 두고 있는 복음의 원리 가운데 사로잡힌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과 재력을 보고 감동하지 않아요. 그들과는 다른 하늘의 가치, 복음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들은 우리에게 경외감을 갖고, 갖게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무릎 꿇을 수 있는 거예요. 복음의 문이 그제야 열리게 되는 것이죠.
저는 우리 동부사랑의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세속의, 세속의 문화 한가운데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하늘의 복음의 원리를 붙잡고 승리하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게 될 것이고요, 세상 사람들이 그 모습을 통하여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간수는 이러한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질문을 던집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자, 이때 바울이 그 유명한 말을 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자, 여러분, 여기에서 한 가지를 저는 좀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 바울이 뭐라고 얘기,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주 예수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라 라고 얘기하지 않고 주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 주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퀴리오스라는 단어예요. 영어로는 로드라는 단어죠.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다. 너의 주인임을 고백하라는 거예요. 선포하라는 거예요. 믿으라는 겁니다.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구원이 너희 인생 가운데 임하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죄를 우리가 여러 가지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죄가 뭡니까? 하나님과 단절되어진, 분리되어진 상태예요. 여러분, 우리가 원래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는 하나님 그분을 우리 인생의 근원으로 삼고, 다시 말하면 그분을 우리의 주인으로 삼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원래 창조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죠. 죄인된 우리 인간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나의 인생의 근원으로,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그게 바로 죄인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그 주인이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내가 주인 되었던 삶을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거예요. 주권의 이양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의미입니다. 지금 바울은 간수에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라는 거예요. 너의 삶의 주인이 네가 아니라 하나님인 것을, 하나님이 너의 삶을 통치하는 것을 고백하고 마음으로 믿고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이 주권의 이양에 관련된 아주 그 얇지만 우리에게 깊은 인사이트를 주는 한 권의 책이 있습니다. 로버트 멍어라는 우리 저 작가가 쓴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책이 있죠. 아주 얇은 책인데 그 안에 오늘 우리가 이 나누었던 이 내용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담겨져 있어요.
거기에서 저자는 이 마음을 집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그 집에 예수 그리스도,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집안에는 어, 거실도 있고 안방도 있고 책장도 있지 않습니까? 책방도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모셔드려서 그 각 방을 예수님의 공간으로 바꿔가는 이 모습을 이제 이 짧은 책 안에 담아내고 있는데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그렇게 당신이 주인 되어서 바꾸어 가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의 삶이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모습으로 변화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신다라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가 있어요. 단순히 예수님의 이름을 고백하고 죽으면 천국을 가는 천국 티켓을 얻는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아들인다는 것은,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주권의 이양이 펼쳐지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 그분이 되는 것이죠. 그분이 내 삶에 들어오셔서 모든 삶의 영역을 변화시켜가는 이 과정이 바로 구원을 이루어내는 과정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따라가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향기로 아름답게 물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동부사랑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 또 저의 삶 가운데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통치하심, 주권이 마음껏 드러나서 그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향기가 우리 주위로 흘러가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속의 문화 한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복음의 원리를 붙잡고 천상의 하늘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통로로 쓰임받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할 때 우리가 예수님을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으로 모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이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드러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가지고 오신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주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도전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세속의 문화 한가운데서 하나님, 하나님의 복음의 원리를 붙잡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주의 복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은 약육강식의 원리가 작동하고 있습니다. 더 많이 가져야, 더 높이 올라가야 다른 사람들이 누리지 못하는 것들을 향유할 수 있는 이 깨어진, 왜곡되어진 세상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의 천국을 이 땅 가운데 구현해내며 하나님의 복음을 흘려보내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복의 통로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부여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